안녕하세요. 대전 아이엠 국제학교에서 과학을 담당하고 있는 Juliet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팔 단원 생명의 탄생에 대한 문제 유형을 우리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총 세 가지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, 첫 번째는 효소이고, 두 번째 탄소화합물 구성 원소의 종류, 그 다음 탄소화합물의 기본 단위, 이렇게 개정 이후에 계속해서 출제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매해마다, 매회마다 출제됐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제대로 보시기 바랍니다. 효소 같은 경우에는 개정 이전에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출제됐기 때문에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입니다. 효소의 특성인데 효소가 어떤 성분의 물질인지를 물어봤어요. 자, 그런데 활성 온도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다고 했죠? 자, 어떤 물질인가요? 그렇죠. 단백질. 반드시 그냥 외우시면 여러분들 다 풀 수 있어요. 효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봤습니다. 주성분은 탄수화물이 아니라 그렇죠. 단백질이죠. 그 다음 특정 기질하고만 반응한다. 이걸 뭐라고 한다 그랬죠? 기질 특이성이라고 한다 그랬죠? 그 다음 세 번째, 반응의 활성화 에너지를 높여주는 게 아니라 낮춰준다라고 했죠? 그 다음 반응하면서 기질과 함께 분해되지 않습니다. 어, 효소는 기질과 반응한 다음에 그대로 남아있어요. 그대로 남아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고요. 자, 그래서 답이 이 번이고, 그 다음 밑에 십삼 번 문제 보시면 효소의 특성 중 어떤 것과 관계 있냐고 물어봤습니다. 자, 배를 차갑게 하고 자면 이라는 말이 있고, 또 따뜻하게 보관하고 냉장고에 보관하고 이런 말이 있습니다. 뭐가 관련될까요? 그렇죠. 온도겠죠? 답은 일 번이고요. 자, 온도와 반응 속도의 관계, 이 그래프에 대한 해석을 물어봤습니다. 자, 이 그래프에 대한 해석은 무엇이죠? 그렇죠. 답이 몇 번이 될까요? 그렇죠. 사 번이 되겠죠. 여기에서 삼 번을 고르는 경우가 있어요. 온도가 높을수록 작용이 활발하다고 했는데 다시 보시면 그래프가 사십 도씨 이상이 되면 반드시 급격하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온도가 높을수록 작용이 활발하다는 거는 틀린 설명입니다. 자, 십사 번입니다. 효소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랬어요. 자, 이 그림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헷갈리는 게 뭐냐면 A가 실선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 B는 점선으로 되어 있는 아이예요. 그런데 온도가 다르다라고 생각해서 삼 번을 찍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는 A가 실선이고 B가 점선이라는 걸 나타내는 거지 A는 십 도에서 이십 도 사이고 B는 삼십 도다, 이걸 나타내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답이 삼 번이 아니에요. 자, 그리고 A와 B는 그렇기 때문에 같은 단백질 물질이기 때문에 피에이치가, 아니, P, 최적 온도가 다 같죠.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피에이치 그래프를 보면 A는 이에서 반응하고 B는 팔에서 반응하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러면 최적 피에이치는 같다가 아니라 다르다가 되겠죠. A는 이고 B는 팔이니까 주성분은 지방이 아니라 단백질이고 최적 온도는 같다가 되겠죠. 그 다음 작용하는 소화기관이 다르다, 이렇게 돼야 되겠죠.
그 다음에 나타나는 효소의 특성입니다. 자, 기질이라는 말이 나왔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자, 그리고 여기에서 이거 하나만 고르는 거 볼 수가 있죠? 기질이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분들이 일 번 아니면 사 번을 골라야 돼요. 그런데 기질 중에서 여러 가지 기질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만 맞더라 라는 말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기질 특이성이 있다라는 말을 해줘야 되고요. 그 다음 십사 번 문제 보면 효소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을 물어봤습니다. 계속해서 같은 문제가 매회마다 출제되고 있죠. 효소의 성분은 지방이 아니라 단백질. 효소가 작용하는 pH 범위는 다 다르고요. 작용이 온도가 높아질수록 활발하지 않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화학 반응을 빠르게 하는 촉매 역할을 한다. 그래서 생체 촉매라고 했었죠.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 문제 효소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계속해서 똑같은 문제 나오면 기질 특이성이 있다. 주성분은 단백질이고 pH 영향을 받으며 온도의 영향을 받죠. 매우 쉬운 문제죠. 자, 그 다음 이 문제는 밑에 있는 이 문제는 어, 특성이 다 맞아요. 밑에 있는 말이 다 맞는 얘기인데 그 중에서 설명에 해당하는 특징을 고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면 녹말을 분해하는 아밀라아제 효소는 입에서 작용한다. 그런데 강한 산성을 띠는 위에서는 작용하지 못한다. 각 기관이 다르죠? 이 기관이 다른 건 뭐와 관련된다고 했습니까? 그렇죠. 최적 pH가 다 다르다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거죠. 답이 일 번이고요. 그 다음 어, 기질 특이성이 있고 온도와 pH 영향을 받고 촉매 역할을 하는 거 당연히 이 번 효소가 되겠죠? 그다음 밑에 있는 부분에서 효소를 나타낸 걸 물어봤습니다. 자, 지금 A와 B가 C랑 결합을 했는데 C는 그대로 있고 A와 B가 D로 변했죠? 자, 그러면 이 중에서 효소는 바뀐다고 했습니까? 바뀌지 않는다고 했죠? 그래서 바뀌지 않는 물질이니까 그렇죠. C가 되겠고 A와 B는 반응물이라 하고 D는 생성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되겠죠? 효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. 자, 기역 맞습니까? 틀리죠. 주성분은 탄수화물이 아니라 단백질, 온도에 영향을 받고요. 그 다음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어서 반응 속도를 증가시킨다. 맞는 얘기죠? 그래서 답이 사 번이고요. 그 다음 근육을 이루는 단백질과 고구마의 주성분이 녹말에 들어있지 않은 원소를 물어봤어요. 자, 단백질에 들어있는 것 무엇이죠? C H O N. 녹말은 그쵸. C H O, 탄수화물이니까요. 그러면 이 들어있지 않은 것은 바로 헬륨이 되겠네요. 자, 헬륨은 어떻게 쓰죠? H E, 탄소는 C, 수소는 H, 산소는 O 이렇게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어, 제가 알려드린 거죠. 이중나선 구조를 하고 있고 유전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물질 이름이 뭡니까? 그렇죠. 디엔에이. 자, 그 다음 밑에 있는 거 물질 대사에 관여하는 촉매인데 주성분은 단백질이다. 너무 많이 했죠? 답은 이 번이죠. 네, 여기까지 문제 같이 풀어봤고요. 다음 시간에 구 단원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